아, 좋다.
진짜 좋다. 역시 새거가 최고다.
이거 칼로 하지 말라고 돼 있는데 해도 되나? 자, 우리의 새 텐트 브이타프를 소개합니다. 드디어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어, 저희는 텐트 한 이천이십 년도니까 한 사 년 썼나? 이제 우리도 좋은 거 좀 써보자 해서 샀는데 브이타프고요. 구성품은 뭐 이거 하도 많이 찾아봐가지고 이 스킨이랑 폴대랑만 이렇게 들어있다 하더라고. 폴대 가방도 있고. 이거 봐봐. 이것도 들어있네.
뭔데 그거?
근데 팩이 해보자. 이거를 잘 모르겠어.
다 안다며. 유튜브 많이 봐서 다 안다며.
폴대는 메인, 메인 폴대 파란색 두 개, 검은색 서브 폴대. 보면 서브 먼저 치라 뭐, 뭐 메인 먼저 치라 뭐 말이 많던데 집, 집 편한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는 저거 할 거예요. 팩을 한 개 혼자서 하는 거 그거 따라 해보고 싶은데 그건 다음에 할게요.
어?
<laughs> 일단 서브 뭐 서브 먼저 넣어볼게요.
빨리 해주세요. 햇빛이 뜨거워요.
아니 근데 서브를 어디에 넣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저 오늘 이거 처음 치는 거거든요.
달달 외우셨다면서요.
어디 서브가 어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넣어야 되는데.
이제 중복 투자는 없습니다. 이제는 못해도 한 십 년, 오 년에서 십 년 써야 되고, 이제 우리는 컨셉을 블랙으로 바꿨습니다. 올 그전에는 뭐 마음에 드는 색깔에서 마음껏 다 사는데, 이제는 블랙 캠퍼들로, 민국이는 블랙 캠퍼로 기억을 해 주십시오. 넘들 따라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옛날부터 그런 생각을 해왔고 이제 실천을 할 뿐이고. 네. 내 심장은 블랙 아이가. 띠디디디디 띠디디디디
진짜 높다, 그치?
그래, 높아서 엄청 안에가 넓어 보인다니까. 그런 거 아닌데. 이게 첫 번째 개방감입니다. 이제 두 번째 얘가 또 변신하는 게 또 멋있더라고. 해볼게요. 어, 아닌데. 이것도 두 개 따로 열어야 되나?
밖에서 열어야지. 그 모기장을 왜 여나, 이 사람아.
밖에서 연다고?
그거는 모기장 메쉬잖아. 밖에서 열어야지.
아닌데, 사람들 안에서 열던데. 밖에서 자꾸가 없는? 그래, 밖에서 열리면 안 되지.
자꾸가 없나?
어, 근데 다들 안에서 접던데. 근데 검은 색깔 단점이 뭐 많이 묻네. 그 둘이 다 왔다고요, 커플이? 어. 근데 확실히 폴대가 네 개밖에 안 되니까 엄청 편하네. 맞지?
맞아.
우리 그전에는 폴대 몇 개야, 또.
다섯 개인가? 여섯 개인가? 그렇게 또 많이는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아니다, 다섯 개, 여섯 개. 메인 두 개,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인데, 여섯 개.
이너 빨간 거, 셋, 넷, 다, 여.
여섯 개인데.
이건 네 개니까.
두 개. <laughs> 두 개 차이가 참 크다, 맞지?
그래. 그게 다 그렇게 돼 있다. 여기만 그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이런 세심한 배려가 좋네, 헬리녹스.
자, 이게 이게 두 번째 변신이고요. 이제 세 번째 변신 갈 겁니다.
세 번째 변신도 있어?
세 번째 변신은 별건 아닌데 이렇게 보면 앞뒤로 개방감과 옆에도 바람이 들어오고 이게 좋은데 위에가 좀 아쉽더라고. 여기 우리 썬루프 한 개 여는 거 우리 전에 리빙쉘 텐트는 있었잖아.
응.
이게 열리면 좋은데 이게 없는데 그 대신 요게 있더라. 이것도 열면
화.
그래도 좀 뭔가 변신 같은 느낌 아니야?
<laughs> 환기.
시원해지지? 시원해지지 않아?
환기가 잘 되겠네.
아니야, 이거 있는 거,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시원, 시원할까?
아우, 야, 눈뽕 일로 나와봐라. 됐나?
네.
이거는 뭐 말고 할 게 없다.
메쉬가 있는데.
어?
그거 왜 다 열었지?
메쉬가 없다 여기.
네네네. 그렇게 하셔야죠.
자, 이러면 이제 변신 완료입니다. 아직 전부 전부 다 리모델링은 하지 않았어요. 아직 집에 택배가 안 온 것도 있고. 근데 지금 있는 것만으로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아이돌, 아이돌 워크예요.
아이돌이요?
네. <laughs> 카메라.
이 끝까지 딱 넣어라. 아니면 이거 폴트박스 보이게.
힘들어 죽겠네.
누가 힘들겠네 뭐. 살아있네. 어, 의자 왜 이리 편하노? 이거 왜 이러노? 들립니까? 캐놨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좀 변했죠? 우리 뭐 저 저번에 영상 같은 거 보면 다 원터치 들고 가고 여름에 더워가지고 원터치 옛날에 우리 제일 처음에 산 그 텐트 들고 다니면서 요새 캠핑하고 그거 유튜브에 올리고, 우리는 그런 거 부끄럽지 않거든요. 그래가 잘 했는데 이제는 가을이 오고 이제 원래 우리가 들고 다니던 리빙쉘 텐트는 솔직히 말해서 이제 좀 질리기도 했고 너무 오래 썼고 이제는 좀 까리하게 가보자. 우리도 우리도 뭐 나름 뭐 구독자 스물네 명밖에 안 되지만 <laughs> <laughs> 남들한테 보여줄 때 좀 부끄럽지 않게 해보자 싶어갖고 그걸 했습니다. 리모델링을 싹 하고 뭐 체어, 뭐 텐트, 뭐, 뭐, 뭐 토르 박스, 뭐 야침에서 우리 원래 안 잤거든요. 리빙 쉘 텐트니까 안에 그 이불, 이불 그 뭐라노 이거 자충 매트 해놓고 누워서 잤는데,
옛날엔 자충 매트도 안 했다, 알제?
그래 우리 그 그거를 지금 잠깐 지루하더라도 잠깐 들어주세요. 그래 안 기니까. 우리 <laughs> 아 뭐한테 우리는 우리를 보면서 캠핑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우리는 처음에 연애할 때, 지금은 이제 부부인데 이십 년도가
<laughs> 응.
이천이십 년도에 처음에 처음으로 캠핑을 시작했습니다. 이 야가 캠핑을 하고 싶다 해갖고 원터치 텐트를 사고, 그 다음에 저쪽에 이마트 트레이더스 가갖고 테이블 반 접치는 거 그거 한 개 사고, 의자 인터넷으로 릴렉스 체어 두 개 육만 원, 오, 육만 원 하는 거, 그러니까 싼 거를 일단 다 구비해가지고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어. 오만, 오만, 음.
그리고 그래 맞다, 이마트에서 구이바다 사고, 어 캠핑에는 구이바다가 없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딱 그것만 딱 들고 누가 봐도 진짜 이 아들은 어디 캠핑에 캠자도 모르는 아들이다 이런 식으로 시작을 했지.
브이바닥 꼭 있어야 된다 그랬어. <laughs>
그때가 사박 오일인가 오박 육일인가 뭐 이렇게 우리가 여름 휴가를 갔는데 이천이십 년도인가 이십일 년도인가 처음에 캠핑 시작할 때 그거를 들고 전국 부산에서부터 저 위에 강원도까지 갔습니다. 그러니까 가면서 어디 뭐 노지 이런 데서 그 원터치 하나만 피놓고, 이 그거 있죠, 가로등 한 개도 없고 완전히 계곡에 그런 데서 하고, 그때가 한여름이었어요. 여름 휴가였으니까 타프도 없었어요. 타프가 왜 필요하고 그게 타프라는 게 뭔지도 몰랐고, 원터치 그거 하나 들고 땡볕에 완전히 막 이러면서 그래 했는데도 재밌었어요. 바닷가에서도 펴놓고 거기서 자고, 뭐 계곡에서 자고, 노지에서 하는데 뭐 산에서는 그 어디고 그, 그, 그 지역 이름이 뭐였지?
문경.
문경. 문경에서는 산에서 산속에서 했는데 밤에 자는데 그냥 안 믿는데 <laughs> 코 골고 자고 있고, 나는 이제 잠이 안 들어가지고 이래 있는데 호랑이 소리가 으르렁 하면서 새벽에, 새벽 한 다섯 시, 네 시?
호랑이가 어딨노?
아, 세 시쯤이었구나. 그때 술 먹고 잘 때. 아니 근데 니 잘 때 진짜로 으르렁 하는데 나는 그 소리를 듣고부터 잠이 안 드는 거야. 무서워갖고. 옆에서 야는 이제 코 골고 세상 모르고 자고 있고, 천주 모르고 자는 거고, 나는 이제 무서워갖고 혼자서 뭐 이 산짐승이 공격을 하면 어떻게든 뭐 야를 깨우고 야를 지켜줘야 되니까 또 그거 아닙니까? 기사 아닙니까? 기사도. <laughs> 그래가 잠을 못 자고 진짜 이게 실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많이 해줘봤자 멧돼지겠지. 뭐 호랑이야.
아 근데 이제 호랑이 소리 났다 진짜.
호랑이가 어딨노, 호랑이가. 말도 안 돼.
아무튼 그렇게 우리가 원터치 텐트 하나를 들고 캠핑을 해왔던 사람이에요. 그러다가 우리가 어떻게 하다가 리빙 쉘 텐트, 두 번째 텐트는 스노우라인 프라임 디럭스를 샀지. 그것도 큰맘 먹고 샀지. 그때 당시에 육십만 원 했는데 카드 할부 삼 개월 했습니다. 한 달에 이십만 원씩 나가는데 나는 왜 텐트를 육십만 원이나 주고 텐트를 살 그 엄두를 뭐 생각도 못했거든요. 상상도 못했고. 원터치 그거 그때 우리 한 십만 줬나.
응.
그 그거를 그때 당시에 얘가 샀어요. 십만 원 캠핑하고 싶다고 원터치를 사고 부산에 대저 캠핑장이라고 있습니다.
겨울에.
겨울에 거기 갔는데 우리는 이제 아무런 그것도 없지. 순 천진난만했거든요.
아, 그때는 그래도 우리가 타프까지는 있었어.
원터치 타프도 그래 한 개 샀네.
문경, 어, 문경에서 식겁하고 타프를 샀어.
그래 문경에서 땡볕에 타프가 없어갖고 땡볕 다 맞고 둘이 다 있고 이래갖고 야 이거는 그 뭐지 하자면 그늘 있어야 되겠다 알아보니까 타프라는 게 있더라고. 그걸 샀어요. 그것도 둘이서 캠핑하는데 대왕 타프를 산 거라. 막 운동회 때 쓰는 거 있다 아닙니까? 막 이런 거. 아무튼 그걸 사가지고 대저 캠핑장을 갑니다. 겨울에. 사람들이 <laughs> 우리 텐트를 보고 다 쳐다보는 거야. 지나가면서. 한겨울이었어. 다른 사람들은 다 안에 따뜻하게 막 이렇게 난로도 피우고 큰 텐트에 막 이래 있는데 우리는 원터치 그 영상에 봤죠? 우리 텐트 나오는 거. 그거 하나에다가 있으니까는 부끄러우니까 우리가 타프를 이렇게 안 치고 사람들 다니는 길목에 이렇게 안 보이게 그 윈드 스크린이가 그거.
그렇게도 아니었다. 그냥 말도 안 되게 쳐놨다.
그러니까 날다람쥐처럼 어 우리가 안 보이게 우리가 우리 <laughs> 못 보게.
우리를, 우리를 못 보게. <laughs> 우리 쳐다보니까 못 보게.
다들 지금 무슨 말인지 그림이 그려지죠? 진짜 타프 큰 거를 이렇게 막은 거라. 우리가 팩을 박아갖고. 그 우리는 타프 뒤에서 여기서 앉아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먹고 사람들 우리 못 보게.
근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쳐다봤어. 맞지?
너무 쪽팔리는 거야. 근데 그 전까지는 진짜 그런 게 없었는데 이제 캠핑에 대해 우리가 캠핑을 좋아하게 되고 많이 오토 캠핑장도 많이 다니고 그전에는 노지를 많이 갔지. 그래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는 이제 쪽팔리기 시작하고.
우리 그래서 그 당일날 텐트 사러 나가려고 했잖아.
그렇지. 추워가지고 사람들도 쳐다보고 쪽팔려서 야 여기서 제일 가까운 텐트 파는 데가 어디고 이러고 지금 가서 한 개 사올래 이래갖고 둘이서 고민 고민 하다가 에이 에바다 다음에 사자 이랬다 얘가.
오늘, 오늘만 참자.
음.
오늘 하루만.
오늘만 참고 다음 캠핑부터는 원터치 이거 집에 넣어놓고 우리도 좋은 거 쓰자 이래가지고 그날은 그렇게 견디고 텐트를 삽니다. 그 육십만 원짜리 삼 개월 할부로. 정말 좋았지. 그때 그거 사고 우리 완전 새집 샀다고 막 사진 찍어 올리고 우리 그거, 그거 한 삼 년 썼다 이가 맞지?
맞다. 진짜 좋았다.
한 삼, 사 년 썼대.
맞아.
그거를 들고 우리가 한참 했습니다. 정말 캠핑을 많이 하고 하다가 이제 이걸로 바꾸게 된 이유가 이제 그건 거라. 여름에 캠핑을 못 하겠는 거야. 여름에. 그걸 들고 가면 텐트 치는데 둘이서 기분 좋게 가가지고 둘 다 예민해져 가지고 땀이 막 어? 몸에서 막, 이, 막 흐린 거 올라오고 막 안 되겠는 거라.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여름에는 캠핑을 안 가든가 만약에 갈 거면 리빙쉘 텐트는 안 된다. 그냥 원터치 간단하게 두고 가자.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여름에 우리가 그래서 원터치만 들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유튜브를 시작했죠. 돈을 벌려고 막 한다기보다는 취미로 하는데 캠핑, 캠핑하는 사람들 거 보니까는 우리들 영상을 안 보겠더라고. 왜냐면 나도 집에서 캠핑 유튜버들 거 이래 보면은 다 장비들도 좋고, 솔직히 보는 사람들이 장비 구경하고 아 저 사람은 저런 거 쓰네, 아 저것도 한번 써보고 싶다, 부럽다, 이런 걸로 보는 게 좀 크거든. 왜냐면 내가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도 이제 사계절용으로 쓰려고 이거를 샀고, 그리고 이제 사는 김에 아이라이씨 이제 그만해 끼고 flex 한번 하자 해가지고 헬리녹스, 옛날에는 헬리녹스 욕을 많이 했습니다. 이거 무슨 미친놈들 뭐 이렇게 비싸게 파노, 똑같은 건데 헬리녹스 막 한 개 집어넣고. 근데 하는 김에 우리도 이제 한번 질러보자 이래갖고 다 바꿨습니다. 바꾸고 그럼 아직 오늘은 이, 이거를 처음 피칭해 보는 날이라서 이 캠핑장에 왔는데 자고 가지 않아요. 오늘은 요거 펼쳐보는데 의의를 두고 좀 쉬다가 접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들죠?
네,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 저도 마음에 듭니다. 근데 진짜로 그걸 아셔야 돼요.
너무 좋다.
우리는 탄이, 탄이 없어서 블랙을 산 게 아닙니다. 그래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오해다.
오해다. 우리는 원래 이게 갖고 싶었다.
아, 우리는 블랙이 부산에 저기 김해에 가면 캠프 캠핑이라고 있어요. 거기 둘이서 이제 자주 놀러 구경하러 가는데 이게 이 텐트가 딱 펼쳐져 있는 거야. 둘 다 첫눈에 반한 거지.
원래는 우리 그거 사고 싶었는데.
미니멀 웍스의 쉘터지.
어.
그거를 원래 살려 했는데 그거를 사러 이제 그 캠핑장을 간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그, 그걸 구경하러 거기 있다 해서.
응.
근데 이게 펼쳐져 있는 거야. 이게 디피가 돼 있었어요. 그 캠핑장에. 이건 뭔데? 이래갖고 보는데 마음에 들었지 둘 다. 그래서 시...
헬리녹스 욕을 그래 해놓고.
어 그래갖고 이거를 선택하고 샀죠. 잘 산 것 같다.
너무 좋다.
일단 이제 좀 말을 많이 해서 좀 쉴게요. 이제 좀 이따 봅시다. 일단 끝.
음.
네, 브이타프 소유자 김보국입니다.
누군데?
빙생이 중복 투자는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지금 요번에 텐트 사고 뭐 이거 의자 다시 사고 뭐 다 다시 리모델링 하면서 내가 항상 했던 얘기가 중복 투자는 없다.
오백, 오백 번 넘게 말했을걸, 진심으로.
어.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다 중복 투자거든요. 우리는 처음에 캠핑했을 때 그거를 지금 장비를 다 다시 지금 사고 있기 때문에, 옛날에 우리 자충 매트 이런 거 안 쓸 때 그거 있죠. 우리 엄마가 보자기를 줬어요. 집에 보자기. 옛날에 어른들 쓰는 보자기 있잖아. 그 보자기에 우리 집에서 쓰는 요 두꺼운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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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접는 거 두께 이만한 거, 그거랑 이불, 집에서 덮는 이불, 극세사 이불 겨울에 덮는 거 두께, 그거는 접으면 이만합니다.
뚜껑이요. 극세사 이불.
극세사라서. 보자기 펼쳐놓고 그 위에 놓고 이렇게 짜매고 이쪽에서 또 짜매고 해갖고 이렇게 옛날에 그, 그 뭐고 일제시대 때 막 우리 피난 갈 때처럼 보자기 있다 아닙니까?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만한 거. 그 차에 실어갖고 그래 댕겼어 우리는.
그렇지. 그러다가 지금 진짜 많이 많이 그거 된 거야. 우리 진짜 많이 발전했고.
많이 발전했어.
그래서 처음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아직 캠핑 시작을 안 했는데 관심이 있다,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요새 유튜브 보니까 많대. 캠핑 초보자분들 중복 투자하지 마세요, 뭐 좋은 거 처음부터 뭐 이래 말하는데, 저도 딱 한마디 말했습니다. 처음부터 영상이나 뭐 이런 거 많이 찾아보고 좋은 거를 사세요. 그래야지 중복 투자를 안 합니다. 우리는 처음에 무조건 싼 마이로 가가지고, 왜? 이유를 말해주라. 우리가 왜 싼 마이로 갔노? 우리랑 캠핑이랑 어, 맞, 맞는지 안 맞는지 몰라.
안 맞을까봐.
일단 해보고는 싶은데. 그래서 모든 걸 다 싼 걸로 샀지. 그리고 모든 것도 아니다. 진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텐트, 의자, 테이블 구입하다 딱 요렇게만 해가지고 우리는 경주 바닷가에서도 하고 문경, 강원도 뭐, 그러니까 캠핑장을 간 게 아닙니다.
구입하다.
우리는 가다가 그냥 보이면 펼쳐놓고 우리는 뭐 그런 지식이 없었어.
아이스박스도 어머님 댁에서 이만한 거죠.
옛날에 우리 가족이 쓰던 거, 내 어릴 때 쓰던 거, 지금 보면 그게 한 오십 리터 넘을 기다. 왕, 왕. 어, 이만한 거, 그거 차에 실어갖고 그 다음에 둘이 다니는데.
완전 큰.
그래가 댕기다. 그래가 댕기다가 이제 우리랑 맞는 걸 느꼈죠. 재밌거든. 그 주말마다 가고 싶고, 캠핑장 예약을 막 보고 있고, 어느 생각, 장비를 보고 있고. 그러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좋아요. 이게 힐링이 되고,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이 캠핑은 그런 말도 있다 하더만 어른들의 소꿉장난, 소꿉놀이라. 의자하고 뭐 침대 갖다 놓고 밖에서 하는 소꿉놀이니까 재밌지.
재밌지.
그 대신 이제 이게 장비에 한번 눈을 뜨고 넘들한테 꿀리기 싫고 그런 마인드가 오는 순간 이제 폭주기관차가 되는 겁니다. 카드값 많이 나오고. 제 주위에 제가 아주 좋아하는 지인 형이 있는데 김병모씨라고, 그 형도 지금 거의 폭주기관차가 되어 있습니다.
그 우리가 못 따라간다 이제.
거의 집에 가면은 아, 우리는 못 따라가지. 원래 우리 내 때문에 캠핑을 시작한 형이거든요. 그 형도 처음에는 안 한다 안 한다 이거 뭐 안 한다 해놓고 내가 초대 캠으로 몇 번 초대해가지고 불멍하고 이러니까 형님이 이제 그 형님도 감성이 내랑 비슷하거든요. 막 이런 거 좋아진 거라. 그 처음에는 그 형에 대해서 얘기해 줄까요? 잠깐 짧게. 재밌습니다. 당근에서 그 텐트 사는데 한 두 달인가 석 달 맞나? 한 달인가?
아, 한 달.
한 몇 달을 캠핑을, 캠핑 그 텐트 사는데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만 원에 뭘 다 샀어. 뭐. 맞지?
타프랑 텐트랑 세트.
어, 그래, 그래가지고 시작을 해가지고 했는데 지금은 거의 뭐 우리 장비 곱하기 뭐 한 몇 배 들어갈 정도로 폭주 기관차가 돼가지고 내가 이길 줄 알았죠. 못 이기겠다 지금. 사는 거 보니까. 아, 이거 밑에. 어, 어, 어.
아, 좋다.
진짜 좋다. 역시 새거가 최고다. 누워봐.
나 좀 쉴게.
편안해?
음, 편안해.
와우.
어.
이제 철수하고 갈까?
그래, 어두워졌다. 이거, 이거 접으려면 해가.
진짜 맛있다, 맞지?
아, 잘 먹습니다. 어, 이 뭐야, 이거? 아, 말을 안 해주노, 니는. 놀래라, 앞에 뭐가 올라.
아, 내가 일부러, 일부러 말 안 하고 딱, 딱 카메라 켰는데 바람이 갑자기 불어.
뭐야, 불나겠는데.
음.